안녕하세요, 도마촌입니다. 와, 아침에 예, 지금 이렇게 눈이 많이 내려서 예, 눈 길을 내고 있어요. 눈길. 예, 지금 보면 이렇게 삽자루를 보면은 삽자루 높이까지 지금 눈이 이렇게 쌓여 있습니다. 이렇게. 야, 장난이 아니네요. 이렇게 해서 지금 길 하나 뚫었고요. 또 이쪽으로는 지금 이렇게 예, 닭장하는 길하고, 야, 이게 보십시오. 장난 아닙니다. 이렇게 길만 뚫었습니다. 길만. 예, 이렇게 닭장하는 길만 내가지고, 예, 이렇게, 아, 지금 닭 지금 물도 주고 있고, 또 이쪽은 이제 닭 저 개, 예, 지금 밥 주느냐고 또 이렇게 길만 내놨습니다. 길만. 와, 장난 아니고 쌓이는 거 보십시오. 눈이 길만 내놓고 있습니다. 길만. 아, 삥 둘러 이제 길만 내놓고 이제 누르는 거 보세요. 아, 예, 이렇게 장난 아니게 눈이 내려 있습니다. 예, 또 시골의 정취 고드름도 또 이렇게 열려 있고요. 와, 이렇게 버섯목이 예, 거의 목까지 지금 이렇게 잠겨 있습니다. 예. 아, 고드름 보이시나요? 예. 예, 고드름입니다. 고드름. 아, 장난 아니에요. 장난 아니에요. 길만 나요. 길만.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어떻게. <laughs> 집 곳곳이 정말 눈 쌓인 거 보세요. 아, 3일째 이상은 쌓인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우리 치즈 뭐 대박이 다 고립돼 가지고, 예, 치즈도 그러고 지금 다들 지금 여기 대박이도 그러고, 예, 지금 이렇게 보면은 미로처럼, 예, 이렇게 지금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대박이 밥 주느냐고 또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, 야, 참, 이게 5일 만에 지금 이렇게, 예, 햇빛이 나는 것 같습니다. 대박, 맘마 먹어. 아빠 갖다 줄게. 맘마 갖다 줄게. 고드름 줘? 고드름? 어? 고드름? 아, 아이고, 미로처럼 길을 빠져나오고 있습니다. 대박, 고드름 먹을래? 아침부터 힘이 다 빠졌습니다. 자, 자, 먹어 임마. 자, 먹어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먹어 다 버렸어. 아, 왜? 야, 너도 지금 니 집도 못 주겠다. 힘들어서. 야.
지금 뭐 닭장이 어디고 지금 다 내려야 되는데 눈을 지금 다 못 내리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도 그렇게 돼 있고, 치즈밥도 그러고 미로처럼. 아, 예, 집도 지금 장난이 아니게 지금 올라가 있고요. 아이고, 예, 이렇게 나가면은 이렇게 치워놨습니다. 이렇게. 아, 예. 차까지는 지금 대충 이렇게 치워놨고요. 예, 이렇게 보면은 또 운장산이 보이고 있죠. 아, 멋있네요. 어쩌거나. 차들도 지금 다 여기서 저기 뭐 다리 옆에 보면 차들도 지금 다 빼놨습니다. 지금 못 올라가서 저기를. 그래서 경치는 끝내주죠. 아이고, 또 이 맛에 시골 왔는데 힘드네요. <laughs> 저기도 지금 치워야 됩니다. 지금 차 나가는 길을 지금 치우다가 지금 들어왔습니다. 아이고, 이거 보세요. 장난 아닙니다. 다시 이제 들어가서 이제 또 바깥에 눈을 치워야 되겠습니다. 예, 도마촌 구독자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, 예, 그리고 내년에 올해 또 열심히 좋은 영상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도마초입니다.